자, 반갑습니다. 저는 KkukTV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예전에 한 십 개월 전에 마지막으로 올린 영상인 것 같은데 그 장난감이 여러분들도 상당히 즐거웠고 저도 너무나 즐거웠고 그래서 우리가 아주 그냥 시너지가 저기 뭐냐 뭐 뭐 뭐 뭐? 시너지가 아주 그냥 폭발을 해가지고 반응도 아주 뜨거웠던 장난감입니다. 바로 아주 오랜 시간 사랑을 받고 있는 다마고치 근황 사탄입니다. 진짜 다마고치는 정말 이름만 들어도 바로 그냥 눈물, 콧물, 젖물, 등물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그냥 추억의 장난감 아니겠습니까? 근데 오늘은 추억이고 키우기고 그냥 가지고 싶은 신제품 다마고치 이 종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쭈루루루루루루 출발. 꼬고리. 자, 첫 번째로는 조금 강력해 보이는 다마고치입니다. 아니, 다마고치 신제품 중에 파라다이스, 그게 또 인기가 상당히 많긴 한데 제가 보기에는 그냥 평범한 다마고치 이거 가격이 칠만 원인가 육만 원인가 막 이래요. 상당히 비싸. 그래서 그거 말고 다른 신제품 뭐 있나 찾아보다가 발견한 녀석입니다. 이 친구의 이름은 다마고치 로보라고 해가지고 로보트 형식으로 된 다마고치 되겠습니다. 근데 놀랄 게 이 친구의 가격입니다. 약 십이만 원 정도에 <laughs> 구매를 해왔고, 뭐 다마고치가 십이만 원! 자, 그래도 이 다마고치 매니아층 사이에서는 굉장히 신박하고 굉장히 가지고 싶은 다마고치로 통하더라고요. 샤라라라. 황금색으로 물든 플라스틱 다마고치를 넣어줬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다마고치 로봇입니다. 아, 이게 비싼 이유가 있었네. 이 꾹티비가 예전에 피규어 리뷰도 굉장히 많이 했지만 다이캐스트라 그래서 이제 쇠떼기가 많이 들어가서 묵직한 맛을 이제 가미를 시켜주면 피규어가 굉장히 더 고급스러워지는 효과가 있거든요. 근데 이 친구 전체가 쇠떼기로 되어 있습니다. 엄청나게 묵직해. 얼굴 보시면은 다마고치의 그 픽셀 그래픽으로다가 아주 깜찍한 몽쫑몽쫑한 얼굴을 이런 식으로 잘 표현해줬습니다. 오, 팔꿈치 관절도 있어. 생각보다 팔이 엄청 잘 이렇게 움직여. 이렇게 해가지고 입틀막까지도 가능합니다. 입틀막. 자, 그리고 발 부분은 스케이트를 타고 있네요. 그리고 등 쪽에는 뭐 등껍질 같은 게 있거든요. 이건 무슨 역할인 거지? 오, 잠깐만, 이게 뭐 늘어나는 건가? 아, 요 가운데다 다마고치 넣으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다마고치를 넣고 이제 닫어. 딱 고정해주면 요 고리에 딱 걸리네. 이런 식으로. 이야, 이게 뭔데? 솔직히 얘기해서 이게 멋있거나 엄청 귀엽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근데 그냥 갖고 싶어. 왜 뭐지? 이게 무슨 매력이지? 자세히 보시면 지금 알 어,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이시죠? 근데 안에 내장돼 있는 그 다마고치는 뭔가 좀 새로운 캐릭터를 키우는 걸까? 아니면 이 로봇을 키우는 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일단 태어날 때까지 다른 기능 좀 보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까 변신된다 그랬잖아. 오케이 오케이. 팔을 돌려가지고 꽂아. 이렇게 한 다음에 귀 접어. 바퀴 내리고 이쪽 바퀴도 내리고 스케이트 내려주고 하면 변신이 완료.
이게 뭔데? <laughs> 이게 뭔데? 우주선 같은 그런 느낌인데? 아, 그래서 등급질이 있었구나. 유에프오 같은 그런 느낌인가봐요. 옆에 이렇게 막 불꽃 튀기고. 야, 이게 다마고치 세계관을 내가 이해를 못하는 건가? 이 다마고치 예술에 적응을 할 수가 없네. 와, 근데 이게 딱딱 들어맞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다. 정교하게 설계된 그런 느낌이네요. 이건 근데 언제 태어나요? 로봇으로 변신은 시켜놨자. 변신! 아, 손가락도 있었어. 찌개 찌개 찌개. 손가락 펴니까 조금 더 강력해 보이긴 한다. 자, 그러면 일단 알 태어날 때까지 조금만 기다, 기, 기, 기다려볼게요. 오! 타이밍 미쳤네. 뭐야? 곰팡이? 옛날 다마고치 그거잖아. 에헤이, 난 또 뭐가 있다고. 밥 먹자 곰팡아. 냠냠 냠냠. 가격이 십이만 원이라 그랬을 때 진짜 너무 충격적이긴 했거든요. 여러분들은 지금 보시면서 어떤 생각인지 모르시겠지만 지금 좀 열받는 게 만족스러워요. <laughs> 전체가 쇠택이라서 엄청 묵직하고 뭔가 이 다마고치의 작품을 하나 내가 소유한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만졌을 때 되게 부드럽기도 하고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친구들 놀러 오면은 바로 훔쳐갈 것 같아. 상당히 매력적인 녀석이네요. 꼬고리. 자, 다음으로는 큐비찌 해리포터입니다. 아우, 침이 왜 이렇게 나오냐. <laughs> 예전에 이제는 만지면서 키운다는 뭐 다마고치 해가지고 큐비찌를 한번 리뷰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장난감 가게에 갔더니 신제품이 나온 거야. 심지어 이거 나올 때면 이거 해야, 해야 돼요. 소리만 들어도 소름이 돋아버리고 오줌이 아주 그냥 찔끔 나와버리는 해리포터 시리즈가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해리포터 영화를 저 몇 번 봤어요, 여러분들. 적어도 한 네 번은 정주행을 한 해리포터 팬으로서 이거 구매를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 보면은 헤르미온느, 스네이프 교수, 밥아저씨, 도비도 있고 간달프, 잠깐만 여기 불사조도 있네. 오, 여기 올빼미도 있고 골든 스니치까지. 너무 재밌겠다. 이 친구의 가격이 팔만 원 정도에 구매를 해왔고, 이 친구는 또 특별판 이제 해리포터기 때문에 훨씬 비싼 것 같습니다. 디자인 미쳤다. 와, 호그와트의 이제 호구, 호그와트의 여러가지 반들의 로고들이 이런 식으로 또 아주 멋스럽게 박혀있는 모습입니다. 가운데에도 또 해리포터. 와, 이거 잠깐만, 이거 뭐 뽑기였어? 캐릭터마다 등급이 있네. 이거는 common 등급이라 그래가지고 comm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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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mon. 론 형제랑 서랍 말포이랑 교수님들, 레어 등급의 이제 덤블도어 교수님이랑 스네이프 교수님, 해그리드도 있어. 그리고 최고 등급 해리포터랑 이제 론이랑 이제 헤르미온느. 그러니까 이게 랜덤으로 뽑힌다는 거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오오오오오오오, 오나오나오나나나. 오, 해리포터! 오, 헤르미온느 아니야? 론이다, 론! 론의 자동차!
오. 아, 맞아! 해리포터래! 호그와트로 이제 입영 통치사가 오잖아요. 그래서 이걸 누르면 착! 오, 신기해! 장치를 흔드세요. 오, 마법 쓴다! 이쪽으로? 아, 이거 뭐 신기한 기능이 많이 추가가 됐네? swipe bar를 여기로 아, 이렇게 쓸어주면 아, 호그와트로 간다! 아, 빠르게 들어올리래. 오! 와, 입대했어! 오, 해리포터 나왔어! 와, 잠깐만! 나 그러면 히어로에 당첨된 거야? 어머, 너무 귀엽죠? 미쳤어, 해리포터! 이 큐비찌의 내가 보기엔 제일 큰 단점인 것 같긴 하거든요? 이게 너무 신기하고 재밌긴 하지만 날개짓 소리, 요게 왔다 갔다 하면서 그림을 그려주는 거기 때문에 이 소리가 조금 거슬리긴 한다. 요거를 이제 가지고 노는 방법이 있거든요. 일단은 튜토리얼은 끝냈고 영화 속 장면을 볼 수가 있대요. 오, 골든 스니치 잡는 장면인가 봐. 와, <laughs> 잡았다. 잠깐만요. 아, 이게 해리포터의 명장면이라 그러면 해리포터의 여자친구죠. 초! 초랑 이제 키스씬. 그 다음에 이 친구랑 이제 미니게임을 할 수가 있대요. 캐릭터마다 미니게임이 다르대요. 론의 날아다니는 자동차 요거 조종하는 게임도 있고, 덤블도어 교수는 누구 퇴학시킬지. 일단은 저는 해리포터밖에 없기 때문에 해리포터의 퀴디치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 얘를 피해가지고 넣으라고. 가운, 옆쪽 가운데, 그렇지.
페이크다.
아, 막혔다. 아, 십팔? 갑자기 십팔? 부웅이한테 선물 왔어. 와, 투명 망토다. 실제로 정말 갖고 싶었던 투명 망토. 투명 망토 쓰고 뭘 할지는 얘기 안 해줄게요. 그 다음에 슈퍼게임은 주인공 캐릭터들 있죠? 다 모여야 된대요. 새로운 캐릭터를 어떻게 뽑냐? 물약 같은데 물 조금 채워졌잖아요. 그걸 꽉 채우면은 캐릭터를 새로 하나 주나봐요. 말포이 나왔으면 좋겠다. 말포이. 두드러 패게.
Shut up, Malfoy.
근데 얘 처음에 시작할 때 <laughs> 웃는 거 좀 해리포터 같지 않은데? 이건 뭐지? 마법 지팡인데 이거? 아, 이렇게 흔들어가지고 마법을 쓰는 거구나. 오, 찾아 찾아 찾아. 누구 올라봐. 새로운 캐릭터 올라봐. 아, 아, 이 바보가 왔네. 근데 롱바텀이 등급이 희귀긴 해. 롱바텀 그 명장면 한번 봐볼까요? 뭐야? 누구야? 어머니 아버지야? 오! 롱바텀! 다시 모아가지고 한 번만 더 뽑아볼게요. 이 마력은 제가 모을 테니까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꾹!
구독, 좋아요, 찡긋.
롱바텀 게임 열매 세 개 중에 골라. 이쪽으로. 마토리누! 뭐 왔다. 편지 왔다. 뭔데 뭔데?
독사고 아니야 저거? 어, 찾아! 누구야 누구 온다, 기차 온다! 주인공 주인공! 아! 시리우스 블랙! 주인공 뽑기가 진짜 힘들구나. 운이 엄청 좋아야 되네. 쥐? 아! 저 쥐 마법사잖아요. 아 맞아 맞아, 이 쥐, 쥐, 쥐 마법사. 선물 왔다. 쇠고랑 아니야 쇠고랑? 그만 알아보도록 하죠. 와, 끄니까 엄청 조용해. 야, 이게 큐비찌가 시끄럽잖아. 그것만 조금 머리를 써가지고 업데이트만 해주면 참 재밌는데, 아, 그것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근데 디자인은 진짜 예술적으로 만들어냈다. 해리포터 좋아하시는 분들은 시끄럽고 나발이고 그냥 사고 싶은 그런 해리포터 큐비찌가 되겠네요. 와, 근데 이거 최고 등급 히어로는 여러분들이 뽑아주세요. <laughs> 저는 글렀습니다. 저는 이대로 소장할게요. <laughs>